안녕하세요. 들기다라 고객님들, 또 오후 영상 올려보기 위해 들기따라 들어왔습니다. 폰 들었습니다. 오늘도 참 더웠어요. 그죠? 더운 날씨였는데 그래도 습도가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습도가 좀 올라가네요. 오늘도 이랬다 저랬다 날씨 참 믿을 수 없는 날씨 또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풍로초부터 한번 찍어보는데요. 아우, 인기가 너무 좋아요. 살짝 묵은 듯 하면서 올라오는 건데 미니종이라 꽃 색감도 이쁘지만 아주 잎성도 되게 단단하고요. 살짝 이렇게 묵둥이로 이렇게 생겨서 올라오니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얘 가격 4,000원이고요. 이렇게 이쁘게 올라온 아이. 자, 풍로초. 아주 노지 월동이 조금 어려우니까 이렇게 습한 거 피해가면서 이렇게 화분에 이쁘게 올려서 심으시는 게 좋고요. 이 아이도 잘못하면 뜨면서 녹는데 이제 찬바람 나면 완전히 잘 자랍니다. 생각보다 밥이 그렇게 막 늘지는 않아요. 미니종이라. 색감이 너무 이뻐서 데려왔으니까 조금 묵둥이처럼 키웠습니다. 4,000원짜리 풍로초. 이뻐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무늬 유주라고 할까요? 킹강이라고 할까요? 레몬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쁘게 올라오는 아이 또 데려왔는데 색감도 이쁘고 열매가 참 구역에 이쁘게 커요. 열매는 좀 큰다고 합니다. 꽃도 있고요. 향기도 있는데 열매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열매부터 보는 거고요. 잎에서 향도 납니다. 이렇게 열매 많이 맺혀 있고요. 가격은 40,000원짜리입니다. 월동이 조금 어렵죠. 이런 아이들은 아래지방만 되잖아요. 그죠? 무늬, 유주 아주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흰색 맥문동 아주 귀엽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가격이 다소 조금 있어서 그렇긴 한데 그래도 무늬 들어오면서 이제 이뻐지기 시작했어요. 15,000원짜리 무늬 흰색 맥문동입니다. 월동 잘합니다. 자, 우리 밀레니엄 벨입니다. 벨. 뭐 블루벨이라고도 하고 무슨 팅크벨이라고도 하고 하는데 저는 밀레니엄 벨이라고 하겠습니다. 겹인데 이렇게 이쁘게 잘 올라왔어요. 노란색이 아주 이쁘게 밥이 꽉 찼고요. 다른 거에 비해서 대가 좀 실합니다. 요 아이 역시 노란색이 가격은 똑같이 10,000원이고요. 자, 우리 보라색 이렇게 나와 있는 또 다른 아이 밀레니엄 벨도 있고요. 자, 요 아이 겹 핑크색이 있고요. 자, 우리 분홍빛 밀레니엄 벨 분홍이 있고요. 빨강도 또 데려올 건데 좀 지난 자주빛깔 빨강이죠. 데려올 겁니다. 문의도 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복색 있습니다. 이렇게 이뻐요. 복색도 이렇게 이쁜 아이 있는데 이 아이 다 10,000원입니다. 월동은 아랫지방에서 낸다고 충분해서 못하고요. 피고 지고 잘해서 정말 매력적이고 이쁜 아이입니다. 15분에 야무지게 올라와 있습니다. 색상별로 이제 또 주문을 하시면 데려올 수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또 문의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판매가는 15분에 10,000원씩입니다. 색감이 참 이뻐요. 이렇게 핑크색, 보라색, 약간 복색의 벨.
이렇게 생긴 겹의 이중벨 노란색도 있고요. 이렇게 밀레니엄 벨 북색도 있고요. 있습니다. 자, 우리 초설마삭이 참 인기가 좋아요. 10호분에 잘 들어왔는데 월동은 안 되지만 정말 인기 좋아요. 지금 핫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가격이 4,000원이고요. 문의하시면 또 설명해 드리는데 월동은 못합니다. 자, 기존에 우리 월동국화 외대로 잘 키운 분재 형식 이렇게 큰 아이가 월동도 잘 되면서 이렇게 이쁘게 올라왔는데 노란색, 핑크색 있습니다. 노란색, 핑크색 외대인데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 이 아이 가격은 10,000원이잖아요. 이 아이 10,000원인데 제가 이 아이랑 같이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가 4,000원이었잖아요. 이렇게 해서 제가 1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트로. 필요하시면 묶어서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12,000원에 이 아이 같이 묶어서 드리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가 좀 짜진 거라 보시면 돼요. 두 개에서 이렇게 해서 12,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묶음이 됐어요. 왜냐면 이 아이를 조금 많이 데리고 왔는데 이게 의외로 또 농장에서 많이 그렇게 썩 나가지를 않나 봐요. 또 고객님이 좀 싸게 주셨는데 저는 이렇게 해서 농장주님께서 주신 대로 12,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 색깔까지 12,000원 판매하니까 세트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되게 이뻐요. 꽃은 화사하고 피고지고 잘하고요. 자, 국화 보셨습니다. 월동은 뭐 되는 애가 있고 안 되는 애가 있으니까. 자, 우리 아스타 아주 색감도 이쁘고 모양도 이쁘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이렇게 보랏빛, 약간 분홍빛 이렇게 두 가지 구분이 되시잖아요. 몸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단단하고 이렇게 수북하게 묵줍니다. 이 아이 가격 10,000원인데요. 정말 단단하게 잘 키워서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좋아요. 이쁘죠? 풍성하니. 아스타 겹. 아, 약간 각꽃처럼 생겼는데 월동도 잘하면서 꽃이 잘 핍니다. 피고지고 자라는 아스타 분홍 보라 이렇게 두 가지인데 보라도 밥 좋고 분홍도 밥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쁘게 피는 아이. 자, 제가 어떤 스타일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아주 모양이 이쁘게 동글동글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색상 이렇게 판매합니다. 만원씩입니다. 문의하시기 바라고 월동 잘 됩니다. 자, 우리 제라늄 15분에 페라고늄 들어왔는데 이 아이도 또 들어옵니다. 오늘 저희도 또 들어오는데 색감이 뭐가 들어올지 몰라요. 15분은 8,000원이고요. 꽃은 다 물려있고 아주 묵주입니다. 필요하시면 문의하시기 바라고요. 월동은 못하는 거 아실 거고 다 집에서 놓고 잘 키우면 이렇게 꽃대 오면서 나오는데 이 아이는 색상 구분이 아직 잘 안 됩니다. 15분은 8,000원이고요. 자, 우리 8집은 이 아이 묵둥이 큰 거는 제가 12,000원에 판매하는데 인기 너무 많았습니다. 오늘 이 아이도 색상 여러 가지로 또 들어옵니다. 또 제가 부탁을 해놨더니 농장주님께서 데려다 주신다고 하니까 또 기대 만발 하시고요. 제가 또 틱톡 영상으로 조금씩 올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묵둥이 필요하시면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12,000원짜리 제라늄인데 이렇게 빨간 톤도 있고요. 복색도 있고 여러 가지 들어오니까 또 제 영상 계속 꾸준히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시클라멘 제가 이렇게 좀 데리고 와서 있었는데, 시클라멘이 저희 집에서는 제가 묵둥이로 잘 키워서 이렇게 다 다듬고 잎을 띨 건데 혹시라도 필요하시면 이렇게 아직 약간 대형종은 아니고 약간 왜소하게 이렇게 크는 아이입니다. 약간 이렇게 이쁘게 피는 아이인데, 요거 제가 요렇게 해서 요 두 가지로 신품종이랑 일반 시클라멘 해가지고 두 개 해가지고 묶음으로 제가 이렇게 판매를 하겠습니다. 두 개에서 13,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예요. 신종이랑 여기 밑에 받치면 신종이랑 아닌 색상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아닌 아이들 일반종 이렇게 해서 판매를 하는데 두 개 해가지고 13,000원에 판매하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명절이니까 또 기분 좋게 하나씩 받아가시면 좋잖아요. 그죠? 13,000원짜리 시클라멘 두 개 세트입니다. 아주 싱싱해요. 그래서 제가 밑에 물을 주니까 화엽이 좀 져서 다듬고 이러면 되게 이쁩니다. 13,000원에 두 개 드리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목화. 와, 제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보는데, 고객분이 아까 어제 영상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흰색이 약간씩 핑크로 변하는 게 맞기는 맞아요. 근데 흰색이었다가 핑크로 오는 게 아니라 저희 아이들이 핑크로 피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피어 올라오는 아이도 있는데 약간씩 색감이 요즘 변한다고 해요. 이렇게 개량돼서 나오다 보니까 그런지 색감들이 흰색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약간 핑크로 나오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두고 보고 있는데 지금 먼저 그 상태는 다 나가고 없어가지고 오늘 다시 데려왔는데, 묵은주가 몇 절이면 안 되고요. 데려오기가 엄청 거리가 먼 농장이라 저희가 다시 움직이기가 참 그렇습니다. 혹시 목화 필요하시면 연휴 기간 동안 배송이 안 돼도 미리 얘기하셔야 저희가 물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좋고요. 목화는 월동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했는데 아주 중부에서는 몸 상태로 이렇게 올라오지는 않고요. 이렇게 묵은주는 엽순에서 이렇게 새끼 쳐서 간혹 올라온다고 해요. 덮어주면 아랫지방 같은 경우에는. 근데 윗지방은 씨로 번식합니다. 씨 번식을 시키시는데 씨를 발아해서 내주시는 분들도 있고요. 제가 여쭤봤더니 그냥 떨어져서 자가 발아로 관리하시면 나오는 아이가 있고요. 그게 월동시키실 때 덮어주시면 관리가 잘 된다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제가 좀 알아보니까 목화입니다. 목화는 뭐 땅에다 심으시고 묵주를 만들려면 봄부터 키우시면 되게 커지기는 해요. 그러니까 관상수로 오래 보기는 우리 고객분이 말씀하셨듯이 조금 충분해서 힘든 아이긴 합니다. 근데 제가 시골에서 저도 목화를 한번 키워보고 봤는데 조금 잘 키우면 목질화돼서 잘 올라오긴 합니다. 관상수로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요런 아이들은 옛날 목화하고는 좀 다릅니다. 요즘 시중에 나오는 아이들은 다 농장에서 재배하면서 나왔기 때문에 개량종이 약간씩 나오고요. 약간 이중 겹이라고 나온 아이들은 있는데 걔는 변이가 와서 그렇지 원래 목화는 겹이 아니잖아요. 약간 이중으로 찰랄라 나오기도 합니다. 요 아이 45,000원짜리고요. 10원씩이고요. 아랫지방 윗지방은 번식하는 습성이 좀 다르기 때문에 문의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목화입니다. 목화가 나중에 잘 되고 나면 하얗게 씨가 뒤로 약간 제껴지면서 하얀색 솜이 맺히는데요. 그 느낌도 엄청 이쁩니다. 꽃다발용으로 절화집에서 많이 쓰는 형식이고요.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구매를 또 해왔는데 또 보시고 궁금하시면 저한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목화입니다. 자, 우리 흑향동백, 진한 색이라고 해서 흑향동백인데 아주 흑색의 장미는 아니, 동백은 아니고요. 꽃이 좀 작으면서 500원짜리 동전보다 좀 큰데 향이 은은하게 나면서 피는 흑향동백이라고 합니다. 묵주고요. 이렇게 꽃이 다 맺혀 있습니다. 이렇게 크는 아이 이쁘게 잘 올랐고요. 35,000원짜리입니다. 꽃은 많이 와 있고요. 지금부터 시작인데 아랫지방 월동이지 동백은 윗지방에서 월동을 못하지만 이렇게 베란다나 선선하게 키우면 이쁘게 볼 수 있는 아이입니다. 35,000원짜리 키는 1m 정도 됩니다. 70은 넘었고요. 80도 더 되고 조금 더 큰 것도 있는데 그냥 한 90에서 1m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분째 조금 크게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야생화는 아니고요. 관엽에서 나오는 아이인데 제가 너무 묵어서 이뻐서 데리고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흙이 단단하잖아요. 아주 상토로 이쁘게 잘 키워서 올라왔는데 대가 이렇게 단단하게 올라왔는데 일단 한 몸이라고는 하십니다. 농장주님께서 한 몸으로 대를 가지를 벌어지게 해서 키우셨는데 한 몸이든 두 몸이든 이렇게 단단하게 나오기도 참 힘들 것 같아요. 우리는 새우초꽃이라고도 하잖아요. 여기 일반적으로 관엽에서 부르시는 분들은 루테아라고 합니다. 루테아. 근데 우리는 금새우꽃이라고 흔하게 부르죠. 이렇게 머리 모양의 새우처럼 이렇게 생겼다 해서 금새우꽃인데 약간 노란색이 이쁘고요. 꽃은 지금부터 피고 지고를 너무 잘합니다. 제가 보니까 추위에는 약해서 베란다나 약간 온도가 있는 곳에서 키우긴 하는데 이렇게 묵주를 키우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쁘게 잘 나와 있어서 나무가 이뻐서 데려왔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이제 묵은동이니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8지분에 아주 단단한 대로 만들어져 가지고 쭉 올라왔는데 아주 몇 절음씩 안 데리고 오셨다고 합니다. 금새우꽃이라고도 하고 루테아라고도 합니다. 가격은 다소 있어요. 35,000원짜리입니다. 35,000원짜리 루테아입니다. 루테아 금새우꽃. 월동은 안되지만 이렇게 피고지고 자라는 아이도 집에서 두시면 화사하고 좋고요. 꽃 색감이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필 때 보면 끝에 약간, 그쵸? 약간 새우 모양이에요. 그래서 새우처럼 생겼대서 이름이 그런가 봐요. 향은 없는 것 같은데 되게 귀엽고 이뻐요. 꽃이 피고지고를 너무 잘한다고 해요. 이렇게 핍니다. 자, 문의하시면 또 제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고요. 매대로 잘 키운 루테아 금새우꽃이고요. 자, 우리 흑향동백, 또 우리 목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나무 종류와 저렇게 좀 새로 들어온 아이들 몇 절음만 찍고 말았는데 또 제가 칸칸이 들어오면 또 찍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연락 주시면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오늘도 들길따라 영상 보시면서 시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녁 시간 마감 잘 하시고 퇴근하시면 맞점 하시고요. 샤워하시고 들길따라 영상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